이번 시간에는 울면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재료는 중화면, 돼지고기, 새우, 마늘, 당근, 오징어 몸통, 달걀, 목이버섯, 양파, 대파, 부추, 배추잎, 간장, 소금, 청주, 흰후추, 참기름, 녹말 필요합니다. 우선 처음에 하실 거는 이제 물을 끓여서 오징어랑 새우를 데칠 거예요. 그래서 불 끓여주시고요. 이제 재료 손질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대파는 6cm 길이로 썰으셔가지고 가운데 심진 제거해 주시고요. 채 썰기 해주세요. 그래서 대파 썰어서 준비하시고요. 그 다음에 마늘도 채 썰어서 준비해주세요. 그 다음에 오징어는 껍질을 벗겨내시고 손에 소금 묻혀서 벗기시면 잘 벗겨집니다. 그래서 잘 오징어는 껍질 부분 말고 안쪽 부분에 칼집을 넣어주세요. 그래서 끓는 물에 데쳐주세요. 찬물에 헹구도록 하겠습니다. 네, 새우는 데칠 때 청주를 넣고 데쳐주세요. 청주 한 큰술 정도 넣으시고요. 네, 새우를 데쳐주세요. 그리고 되는 동안에 이제 오징어를 6cm 길이로 채 썰라고 되어 있기 때문에 6cm 길이 좀 맞춰주시고요. 채 썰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징어도 준비해 주시고요. 새우가 다 데쳤으면 찬물에 헹구도록 하겠습니다. 다른 야채들 준비하는 동안에 면 데칠 물을 올려주세요. 다른 재료도 이제 손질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불린 목이버섯은 손으로 좀 잘게 뜯어주세요. 당근 6cm 길이로 맞춰서 마찬가지로 채 썰어주세요. 양파도 마찬가지로 6cm 맞춰주시고 채 썰기 하겠습니다. 부추도 6cm 길이로 썰어주세요. 배추도 마찬가지로 6cm 길이로 재단하셔서 돼지고기도 6cm로 채 썰어서 준비해주세요. 준비하시고요. 그 다음에 물이 끓고 있으니까 면 데치겠습니다. 면 데칠 때 소금 살짝 넣어주시고요. 면 데쳐주세요. 그리고 면 데쳐지는 동안에 달걀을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달걀 하나 깨시고요. 네, 소금 간 살짝 하셔서 풀어주세요. 체에다가 걸러서 깔끔하게 해주세요. 알끈이나 이물질 제거해주세요. 체에 내리실 때는 바닥 긁어주세요.
데쳐진 면을 건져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찬물에 한번 헹궈주세요. 면 데칠 물을 다시 한번 올려주시고요. 물 준비하는 동안에 물 녹말 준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녹말가루 2큰술 하시고요. 물 2큰술 녹말물 준비해주세요. 물이 끓으면 면을 넣으셔서 살짝 데쳐주세요. 끓으면 불 끄시고요. 체에 받쳐주세요. 이제 울면 소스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냄비에 물 2컵 넣으시고요. 우선 불 켜시고 끓여주세요. 물이 끓기 시작하면 처음에 준비된 재료 중에 마늘, 대파 다진 거 넣으시고요. 돼지고기, 오징어, 새우 넣으세요. 이거 끓이시면서 혹시 거품 생기면 거품 제거하시고 준비된 청주를 한 큰술 정도 넣어주시고요. 그 다음에 간장으로 색 내고 한 번에 많이 넣지 마시고요. 색 보시면서 넣어주세요. 그리고 소금하고 흰후추로 간을 맞춰주세요. 준비된 재료 중에 양파, 당근, 배추, 목이버섯 넣어주세요. 준비된 녹말을 다시 한번 풀어주시고요. 걸쭉한 상태로 만들어주세요. 한 번에 넣지 마시고 농도 보시면서 걸쭉한 상태로 녹말 해주시고요. 그 다음에 달걀을 체에다 내렸긴 했는데 다시 한번 체에 내리면서 덩어리 지지 않게 풀어주세요. 그래서 줄란이라고 하는데요. 이렇게 저어주시면서 긁어주시면서 섞어주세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부추와 참기름 넣어주시면 됩니다.
지금 이제 소스는 완성이 되었고요. 완성 그릇에 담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좀 전에 데쳐놨던 면을 먼저 그릇에 담으시고 모든 재료가 보일 수 있게끔 한번 자리 잡아주세요. 이번 시간에는 울면을 해보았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